최근 방송계에서 가장 핫한 이름, 이찬원이 또 한 번 모두의 입에 오르내렸다. 이번에는 바로 국민 엠씨 김성주의 놀라운 고백 때문이다. 그는 방송 중 우리 아내가 요즘 이찬원에 미쳐있다 고 솔직히 털어놓으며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김성주는 이찬원의 인기에 대해 요즘 우리 집은 이찬원 얘기로 시작해서 이찬원 얘기로 끝난다 며 심지어 아내가 그의 공연 티켓을 구하려고 밤새 컴퓨터 앞에서 기다렸다 고 덧붙였다. 이를 들은 패널들은 그 정도로 매력적인가? 라며 놀라워했고, 김성주는 그가 가진 순수한 매력과 따뜻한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선다 고 극찬했다. 이찬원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얼굴을 알린 뒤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트로트계를 평정했다. 하지만 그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에만 그치지 않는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유쾌한 성격, 팬들과의 소통 능력, 그리고 팬들을 진심으로 대하는 태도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다. 김성주는 아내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 이찬원의 노래를 따라 부른다 며 이 정도면 우리 가족 전체가 이찬원 앓이에 빠진 것 같다 고 말해 모두를 폭소케 했다. 현재 이찬원은 예능, 라디오, 음악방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발히 활동 중이다. 그의 이름은 방송 스케줄만 봐도 이찬원의 전성시대를 실감케 한다. 팬미팅, 단독 콘서트 등으로 이어지는 그의 행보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러한 김성주의 고백은 단순한 에피소드로 그치지 않는다. 이찬원의 영향력과 국민적 사랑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이찬원이 가진 따뜻한 에너지가 우리 모두에게 위로를 준다 고 입을 모으고 있다. 이찬원 앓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대한민국 곳곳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문화현상이 되었다. 그의 행보가 어디로 이어질지 궁금증과 기대가 증폭되는 가운데 김성주 가족처럼 우리 모두 이찬원에게 빠져드는 날이 머지않아 보인다. 이찬원의 인기 비결은 단순히 그의 음악이나 방송 출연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며 진심 어린 마음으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가수로 유명하다. 콘서트에서 팬들이 보내는 편지를 읽고 눈물을 보이거나 개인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김성주 역시 이찬원은 팬들에게 진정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런 마음이 전해지니 자연스럽게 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다 고 언급하며 그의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를 칭찬했다. 요즘 대한민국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문화적 아이콘이 되고 있다. 그의 노래는 물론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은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국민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을 따와 만든 팬클럽 찬스, 찬에스는 단순한 팬덤의 범위를 넘어 서로를 위로하고 응원하며 따뜻한 커뮤니티로 성장하고 있다. 김성주는 이찬원의 팬들과 관련된 에피소드를 언급하며 아내가 팬클럽 모임에까지 나가더라. 거기서 다른 팬들과 만나 이찬원의 매력을 논하고 함께 응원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대단했다. 고 말했다. 이러한 팬덤 문화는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까지 발전하고 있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존재임을 보여준다. 이찬원의 앞으로의 계획도 관심을 끌고 있다. 그의 단독 콘서트가 이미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으며 여러 방송사의 러브콜 속에서 그의 스케줄은 빼곡히 채워져 있다. 또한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 라디오 디제이 등 새로운 분야로의 도전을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김성주는 마지막으로 아내가 요즘 이찬원을 통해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이제는 그의 팬이 되어가고 있다. 고 농담 섞인 멘트를 남기며 이찬원의 매력에 빠져드는 것이 자신뿐만이 아님을 강조했다.